운암 김성숙 선생 영전에 김삼웅. 운암 선생 가신지 반세기 하고도 하네. 조선 천지 캄캄하고 비바람 사나울제 조국 광복과 민주공화의 횃불 들고 바친 옹근 71년. 소시적 뜻을 세워 3.1 혁명에 앞장서고 일제 옥살이 독립의지 꿈을 돋우어 25 망명길이 풍상 22해 항일투쟁은 충원만리 거침없어라. 대륙의 명문대학 학구의 길, 중화의 신여성 사랑과 혁명의 길, 결의의 소명 의열단과 조선의용대, 광복의 전선 임시정부 지도자로 고투하였으나 중년되어 되찾은 조국은 자주 없는 해방이라.
허무한 세상에
미 군정 횡포에 옥고 치르고 이승만 독부와 싸우고 박정희 독재와 맞서다 투옥되니 뜻은 태쪽같이 바르고 의기는 청솔같이 푸르러 명리는 티끌처럼 여김에
웃는 길가
굽힐 줄 모르는 태의 정절이여. 조국 해방과 민주공화의 길이라면 친자리 마른 자리 가리지 않나니
웃는 일 찾으려고 헤매여 왔건만
바친 생에 흘린 땀방울은 건국훈장 독립장으로 빛나고
아미타불
남은 것은 동지들이 지어준 피우정 집 한 채뿐이라.
지성 바르고 불러 이승에 맺힌 나를 후생에나 부르시라 영불파를 하여 불라네.
독립운동, 통일운동의 지도자, 민주공화 혁신운동의 선각자,
하는
결의의 스승, 민족의 사표여.
불을 벗고 고이 가서 정든 이마
속내 깊은 민초들이 울어 릅니다.
사바고해 고통일랑 한강물에 띄우고 지난 날 맺힌 바람결에 흩날리고 지장보살 영접받아 서방정토 왕생하여 아미타불 뵙고 부디 성불 하고 지고 부디 성불하고 지고.
네, 이경선 선생님의 헌시 낭송이었습니다.